자, 삼 일차죠. 오늘은 좀 인원이 없이 시작했네.
왜 꼭 같이 방송을 하면 저 강아지가 난리지?
불량치.
오, 이상하네.
뭔 소리가 나니까 그런가 보지.
아, 잠시만요.
야, 혀가 비료 이거 뿌리는 게 좋, 좋을 것 같냐?
네?
비료 그냥 여기 있네. 자, 이거 다 익었겠지 이제. 어이구, 어디 가냐. 자, 어제 부분적으로 안 익었었는데.
아, 형님들 혹시 전자, 전자담배 피세요?
담배 펴본 적은 없는데.
아,
전자담, 뭔 저 담배 얘기니? 전자담배가 뭐가 좋다고. 더 안 좋아.
아, 저 강아지. 하, 미치겠네.
오늘은 그냥 현상 유지밖에 못하겠네. 그냥 기본적으로. 뭐 늘리고 그런 것도 없고. 농장 쪽을 좀 업그레이드가 필요할까나.
이 나무를 잘못 심어가지고.
어디?
위치가 좀 잘못.
야, 어디 나무를 잘못 심었니?
어제, 어제 심었던 거. 좀 위치가 좀 그래요.
야, 이걸 보면 안 되겠구나.
좋아.
빠져나가기가 힘들구만. 아, 나 진짜 저 강아지가 너무 싫어.
저는 강아지를 안 키우는 이유가 다 따로 있죠.
왜요? 뭔데요?
반대예요, 부모님이.
야, 이 정도는 그냥 네가 잘 나와라, 야. 뭐가 어렵다고 여기가. 넌 어디 가는 거냐 지금?
거기
아, 왜 자꾸 걸리지?
어디야 여기? 아니 저기잖아. 걸려 뭐가?
걸려요.
뭐에 걸리는 거냐? 저쪽 나무에? 이거 안 뱄어 이 나무?
아니, 저, 저 너무 싫어.
이거에 걸리는 거 아니야 저 나무에. 저거 작업해 그럼 여기 작업을. 이거 탄 김에 가자. 어, 연결. 어, 재원님 어서와요. 어떻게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? 이거 뭐냐 이거 파밍?
혼자 사는 게 재밌어요.
아, 요즘 너무 추워요.
농장에 바빠서 못 갔다고? 바쁘다고? <laughs> 아니, 혼자서 여섯 개 밭이 가능해요?
아, 알바 뛰면.
아니, 알바가 되게 비효율적이잖아. 내가 해봤거든.
근데 알바 그
아니, 알바가 제대로 일을 안 해.
싱글 싱글 할 때 제대로 하던데.
야, 씨. 오늘 알바 써야 되나, 나 그럼? 진짜. 아니, 그러니까 알바를 쓰면은 걔가 밭 하나를 끝내니?
어쩔, 네.
내가 근데 저번에 뭐더라? 그 밭 가는 걸 시켰더만 그냥 하다가 끝내더라? 그냥 다 끝내지도 않고 중간에.
아, 그거는 중간에 뭐가 막혔을 거예요.
어... 그러면은 만약에 콤바인을 시키면은 추수를 그거 나중에 배송 같은 것도 알아서 하냐?
네. 아니요, 그거는 저희가 해야죠.
그럼 만약에 그럼 다 찼어. 그 다음에 또
그러면 뭐, 그, 우리가 받, 저희가 받으러 갈 때까지 기다려요.
어... 그럼 받으면은 또 이래 걔가? 다 설정 안 해줘도?
네.
내가 할 땐 뭐가 문제였지 그럼? 아니 그나, 그나저나 이씨, 이거 뭐 아직도 안 익었대?
밑둥제고기 어디 갔지?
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
아, 코광이.
밑둥제고기 어디 있어요?
예, 뭐가요?
밑둥제고기.
제거기 그거, 그, 어디냐.
아 맞다, 그거나 배달 안 해줬네.
나무
아이, 이래, 이렇다니까. 할 건 뒤지게 많은데 이씨.
할 건 많은데 인성이 별로 없고.
사람이 없어 사람이. 내가 원래 이거 할 거 아니었거든. 내가 원래 저거 해주고 다. 아, 사장 이런.
아, 오늘 저 못 왔으면 완전 오늘 다 그거요.
너 넣었으면 뭐 진짜 조용히 할게 했지 뭐 조용히. 이게 버그가 걸려갖고 내가 이쪽으로 옮겨놨거든.
아, 나 제가
배송 갈게 좀 하고 있어 그냥.
아유, 저 강아지 좀 어떻게 좀 처리해 주십시오. 미칠 것 같습니다.
걔들 일 시켜. 게임으로 돌아, 게임으로 오게 해서 집 지키게.
집 지키.
개 한 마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양은 없구나. 양 키우는 게. 배송을 안 한다는 게 뭔 얘기예요?
오늘 추운데 더구나 눈까지 와가지고 엄청 추.
야, 내일이 대박이라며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내가 금요일이면은 시청자 숫자를 이해하겠지만 목요일인데.
아, 금요일이면 나, 아, 새벽 밤 열 시.
아, 내일 금요일.
내일 왠지 형이 올 것 같은 그런 안 좋은 예상이 좀.
음, 내일은 농장일 쉴 생각이니까.
내일은 그냥 내일 마시죠. 저도 내일은 좀 늦게 올 것 같아가지고.
분위기 봐가지고. 어, 그러니까 내일은 아예 쉴 거야, 농장.
주말 때 가끔 주말 때 하거나 다음 주에 하거나.
아예 시험을 끝나고 농장을 계속할까 생각 중이라서.
파밍이 끝나면요.
아니 그때 그 약간 시험 관련해서 두 명이 쉬고 있거든. 그 두 명이 복귀를 하려면은
저도 곧, 저도,
저 유로트럭 자동차 다 망했어요.
넌 망할 게 뭐가 있다가 망하니?
저도 곧 쉬게 되고.
요리 받고 저리 받고 해가지고.
예상은 했는데 이거 너무 부족하다, 야, 파밍이.
인원이 많아야만 이 게임을 할 수 있으니.
아, 창고 들어가겠다 좀.
저도 창모드 하고 있어요.
야, 창모드가 뭐가 힘드냐?
그게 아니고 이거 막 움직일 때마다 바깥이 뭐 눌려가지고.
아, 이게 그게 없지. 이거 왜 이래 이거. 아,
이십 인치나 이십칠 인치나 크기가 엄청나던데.
아니야, 내가 이거 하면 안 돼. 이거 해야죠 빨리. 야, 오늘 농장 일 되게 많은데 농장을 제대로 못 돌리겠다 분위기가. 아, 어서 와라. 야, 얘는 뭐야? 왜, 왜 반항하는 거야? 왜 안 자라? 이게 타민이가 있어야 뭐란 얘기를 하는데.
어, 타미님 없어가지고.
음, 오늘 무슨 날인가 봐. 담당자가 공부로 인해서 일이 쉬어서.
지금이 한참 보리가 비싸게 팔 수 있는 시기라서 빨리 해야죠. 이게 새벽 네 시까지인가가 보리가 비싸질 때라서 거의 두 배, 일 점 팔 배지 정확히는? 일 점 팔 배.
네, 일 점 팔 배.
이거 어제 나 혼자 두 번 하다가 그냥 방송 껐는데 두 시까지 하다가 오늘도 똑같이 내가 혼자 해야 되는구나.
아, 아우, 쓰버.
콤바인을 못 늘리니까 날을 좀 더 길게 해야 될 것 같아. 날을 한번 끊어보고.
아,
응? 어제 했잖아. 또 할 거야. 시험 기간에 유로트럭을 돌려야 되겠어.
아,
오상, 그,
지금 바꾸자, 지금. 내가 콤바인을 하나 더 놓을지 날을 좋은 걸 할지를.
그, 카톡으로 사진 보내봐. 어, 왔다며. 왔는데, 그러면, 왜? 언제?
이게 똑같나?
어, 나는 어떻게,
몰라?
상, 어떤요?
최신 버전 그거 호환 되는데 이제 멀티도?
아, 너 몇 살이야? 중삼이야? 아, 알았어.
아,
너무 비싼 건 못 사겠고.
아, 한약재 더 이상 못 먹겠다.
너 갑자기 뭔 한약재냐?
몸이 요즘 좀 안 좋아져가지고요. 한 달에 일 킬로그램 찌고,
한 달에 일 킬로그램가 쪘다고?
네. 세 달 전에 몸무게 쟀을 때 삼십구 킬로그램 나왔었거든요.
야, 사- 야 사십 킬로그램가 안 됐었니?
예, 세 달 전에. 어제 재보니까 사십이 킬로그램 나오더라고요.
너는 약이 받나 보다. 그래도.
어차피 들고 가야 되겠다.
많이 마른 편이네.
매우 말랐죠.
뭘 왜 많이 안 먹길래 그러나?
많이 먹어. 전 살이 안 찌는 체질이에요.
음, 살이 진짜 안 찌는 타입. 이것저것 문제가 좀 있지.
몸이 좀 옛날보다 많이 안 좋았고.
그럼 내일은 방송 안 하는 거예요?
아니, 파밍은 쉰다니까.
아, 밤에 쉰다고?
음, 너무 사람이 없어서 안 되겠어.
사람이 없으면 쉬었다가.
연말을 파밍으로 달려야 할 분위기다 지금.
갑자기 저 강아지 왜 그래?
인사했는데 안 받아줘? 누가?
저 강아지 완전 소음, 소음.
주택에 사세요?
네.
뭐 주택은 개 키워도 문제 없구나.
이미 안 받아줬다고? 그래? 내가 바빠.
제발 저 강아지.
네가 여자애냐? 하, 뭔 상처 상처는.
아, 학교 나갈 날도 이십 일 남았다.
한참 즐겨라 그 이십 일.
이십 일 중에 십 일은 고통스럽게 보내야 돼요.
왜요? 아, 씨, 맞다.
오이, 우와, 이건 날이, 얘, 이거가 그 아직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야?
돈
나무에 걸리는.
항상 조심해야 돼요.
자, 이거면 한 방에 이제 빨리빨리.
샀어요.
어쩔 수 없잖아. 원래 combine을 늘릴 계획이었는데 나를 먼저 늘리는 걸로. 오늘 결정하려고 그랬거든. combine을 늘릴지 나를 늘릴지.
나를 늘려내요.
다음은 combine을 늘리겠지.
근데 십 원 땅은 어떻게 할 거예요?
보리.
아,
돈 안 된다고 유채밭만 할 수... 어? 보조 꽉 찼냐?
유채 심고 있어요, 아직도.
음, 거기는 유치하려고 하는 거였으니까.
유채 이제 반 심었어요.
알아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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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뛰기 힘들어, 이. 어딨어? 바로 뒤에 있죠. 가만있어 봐. 커터가 이런 후진으로 돼야 될 분위기인데 이거? 아, 날이 까다롭. 그럼 얘가 날 맞춰야 되네. 날이 길면은 이거 조금 불편한 게 있네요.
많아요.
아이, 아니야, 아니야. 아이, 야, 네가 움직여라. 안 되겠다. 와, 이거, 야, 컨트롤이
아, 이렇게 뻔하지.
안 되겠다. 요렇게 해야겠네. 이걸 한꺼번에 해야지. 자, 이렇게 하면 되죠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야, 이게 유로트럭하고 달라. 기아도 없고, 이 휠도 막 지멋대로 돌아가고, 이. 내가, 내가 옛날에 유로트럭 원을 어떻게 했나 모르겠다.
이게 제일 불편하죠.
유로트럭 원이 딱 이렇게 됐었거든.
아, 그래요?
운전이. 내가 그거 갖고 엔딩을, 엔딩을 두 번이나 봤는데 다시 하려니까 못하겠어.
유로트럭 원을 안 해봐가지고.
네가 여기 왜 있어?
저 지금 힘들었어요.
뭐가 힘들어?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? 너 벌써 파업이냐?
아,
아니면 커피 한 잔 때리는 거야 지금? 오늘 커피 먹을 시간 없어 임마.
아, 아이고 힘들다. 배터리 좀 할만해.
자, 또. 야, 유로트럭 딱 투가 나왔을 때 유로트럭 원, 원을 했던 사람들이 가장 뭘 좋아했냐면 휠.
휠.
딴 거 다 필요 없어. 휠 하나 때문에 다 샀어. 유로트럭 투를. 다들 그 얘기야.
또 유, 유로트럭 쓰리 나오면 어떻게 될까?
쓰리가 대충 나오면 안 살 거야.
일단 데모 버전을 해보고.
내가 얘기했던 것들이 다 돼야 되지, 쓰리.
내일 외박이나 해볼까?
레딩님 오늘 몇 시에 살 겁니까? 오늘 조촐하게 시작하는 농장일인데.
아시아 서버 안 나와. 아시아가 나오려면은 아시아 트럭이 나와야 돼.
누가 해야 돌려야 되는데 돌릴 사람도 없고.
그러니까 쓰리가 나온 다음에 아시아 트럭이 나올 확- 확률이 좀 있지.
그건 뭐예요?
아시아 트럭 시뮬레이터. 오늘 피곤? 음,
아메리칸 트럭이 언제 나오죠?
일월달 지티에이랑 똑같이 나와.
아,
제 생일 때 지티에이 파이브 나온.
일월 이십칠일이요?
예.
음, 그때 나와?
어, 아니구나.
아트. 이십오인가 이십칠인가.
딱, 이, 제 생일이 이십팔 일이구나.
어서 와요.
아.
전 십일일인데.
그러니까 쓰리가 많이 바뀌어야 돼. 일월달 생일 이렇게 많아.